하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12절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1장 12절로 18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함께 읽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 야고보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눈다 그러면 말들이 참 많이 있지만 결국은 로마서에서 말하는 믿음과 사실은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흔히 야고보서 행함을 강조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다만 이제 믿기 전에는 의로 믿음에 의해 믿음으로 의에 이르는 것이지만, 믿고 난 후에 그 신앙을, 믿음을 유지시키고 또 성장시키는 것에 있어서는 어떻게 행하느냐에 따라 또 다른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믿음의 모습과 고백의 결과로 행함이라는 것이 드러나게 될 터인데, 사실은 그동안 많은 신앙을 하시는, 또 최근에 신앙을 하는 많은 우리 신앙인들에게 드러나지 않았던 모습 중에 하나가 행하는 모습일 것입니다. 아마도 믿음으로 머리로 모든 이해는 다 되었고 그 안에 감격도 있었고 그 안에 은혜도 찾았지만 내가 그렇게 살았느냐 살아내지 못했느냐가 우리 삶에 어떻게 드러나고 있는지 오늘부터 이제 어제부터 시작되었죠. 야고보서를 보면서 그것들에 대한 많은 고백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렇게 믿음의 모습의 결과로, 이렇게 고백하는 모습의 결과로 어떤 행함, 믿음의 행함의 모습이 등장할 때에 반드시 따라오는 것이 이제 시험이라는 부분이 따라오는데, 오늘 말씀에 나왔던 것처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제 시험을 견디어낸 자라고 이제 시작이 쭉 되었는데요. 그 시험이라는 것이 반드시 다가온다라는 것이죠. 사람이 좋아하지 않는 거죠. 시험을 좋아하는 사람은 사실 잘 없을 테니까.
오늘 12절 같이 보시면, 우리가 읽었던 12절 보시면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흔히 우리는 이렇게 쉽게 생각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내가 살겠다고 고백하였고 그런 사람이 되었으니까 이제 내가 믿음 생활 열심히 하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해야 되는 일들, 마치 미션처럼 그것들을 하나하나 감당해 나가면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셔서 나에게 항상 좋은 일만 찾아올 거야 라고 막연하게 기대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할 건데요. 그래서 우리 모든 예배에 열심히 참석하죠. 또 교회의 많은 사역들을 감당하고 또 그 안에서 헌신과 봉사, 충성의 모습들이 계속해서 드러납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대했던 모습과 전혀 다르게 나에게 병이 찾아온다거나 나의 가정에 물질적 어려움이 찾아온다던가 아니면 내가 내 주변에 사랑하는 자들이 크게 아픔과 어려움을 경험한다든가 뭐 이렇게 되면 당황하게 되죠. 그리고 그 일들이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찾게 됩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했는데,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서 원하신다고 하는 말씀에 나온 그 일들, 헌신, 봉사, 충성을 내가 해냈는데 도대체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일을 왜 주시는가에 대한 질문이 먼저 떠오를 겁니다. 뭔가 그동안 머리로는 이해했습니다. 아, 이렇게 시험은 반드시 다가올 거고 내가 그것을 하나님께 의지해서 이겨나가야 되는 거고 견디어내는 것이라는 것은 머리로 공부해서 알겠는데 내 삶에 그것들이 막상 다가오면 일단 당황하게 된다라는 거죠. 한숨 짓게 되고요. 그것에 대해서 내가 이것을 이겨내야겠다라는 생각하기 이전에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당장 머릿속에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했는데 하나님이 왜 이런 일이 생기나? 여러분 쉽게 생각하면 이런 겁니다. 내가 하나님 잘 믿고 예배 잘 드렸고 그러면 당연히 나한테 좋은 일만 생겨야 하는데 라는, 이것은 세상적인 가치가 우리 안에 들어와 버렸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 한 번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만사가 형통하고 너가 원하는 좋은 일들이 계속해서 생길 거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나를 믿고 따르는 자는 나로 인해 세상으로부터 미움과 핍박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셨고, 오히려 그 모습들이 성경에는 더 많이 나타나는 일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길에 반드시 십자가를 통과해야 되는 과정이 있다라는 것이죠. 반드시 고난이 찾아온다라는 거야. 뭐 우리가 잘못해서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거야. 잘하면 되는 거니까. 그런데 그것과 상관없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또 성령님께 내 삶을 온전히 맡긴 삶을 살아갈 때 반드시 따라오는 핍박과 어려움과 고난이 있다라는 것이죠.
누가복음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모든 그리스도인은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미 우리가 성경을 읽고 공부하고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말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고 받아들이는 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그 현장에서 어떤 어려움을 당했을 때 그것들은 철저히 내가 다 나라는 존재가 다 그러니까 없을 때, 내 자신을 다 내려놨을 때 그때 그 문제의 해결점을 찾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내 앞에 어려움이 닥쳤다면 내가 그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를 더 드러내고 내가 더 뛰는 것이 아니라 나를 지우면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감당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고난을 한번 겪고 나면요, 사람이 반드시 성장합니다. 왜냐하면 나라는 존재가 의미 없는 존재임을 깨달았고 나라는 존재가 사실 그렇게 능력이 없음을 깨닫게 되므로 내가 이제 조금 더 신앙적인 성숙을 이루게 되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무엇이었는지, 고난이 하나님 앞에서 유익이라고 말했던 그 말씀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조금씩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나를 부정하며 세상을 살아나가는 그 모습들, 또 그 고난을 감당해 나가는 모습들 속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됨을 점점 찾아가는 모습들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꽤 많은 시간 동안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얻고 천국을 간다라는 어떤 복음이죠. 당연한 이야기인데 이것에 대한 어떤 유익한 부분만 강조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다 잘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이렇게 유익, 이로운 부분만 계속해서 우리가 강조했었는데, 그래서인지 우리가 이제 신앙인들, 현대의 신앙인들에 있어서 고난, 핍박, 환난의 과정을 통과해야만 한다라는 것에 대한 인식이 그렇게 잘 되어 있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신에게 조금만 어려움이 다가오면 당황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 왜 이런 어려움이 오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반드시 감수해야 될 것이 있다는 것, 그것을 스스로가 인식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성경의 인물들이 고난과 핍박과 어려움을 겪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다면 이런 삶이 드러나겠구나 또 이해를 합니다만, 막상 그것이 내 삶에 나타나면 일단 그렇게 성경처럼 이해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믿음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부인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져야 고난과 아픔을 지날 수 있고, 또 이것을 참고 끝까지 인내하는 것까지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복음의 모습인데, 성경에선 성도가 있을 고난에 대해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고난이 있다라는 거죠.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생기는 필연적인 어려움이 있다. 그것들을 잘 감당해라. 하지만 그것을 혼자 감당하라고 두지 않는다. 내가 함께한다 라고 하나님 계속 말씀하시는데, 믿음의 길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내려놓고 자기를 완전하게 포기해야 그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성경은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되죠. 그리고 그 십자가의 고난을 반드시 통과해야 합니다. 믿음의 삶을 산다는 것은 세상으로부터 다가오는 믿음, 미움을 받게 된다라는 거죠. 억울함도 있을 겁니다. 세상으로부터 오는 어떤 배신의 가슴 아픈 일도 경험할 거고요. 심지어는 가족이나 절친했던 친구들에게서 오는 아픔과 고난 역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것들 다 통해서요, 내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어버린 사람이었음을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필연적으로 다가오는 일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어져 가는 이런 고난과 아픔, 눈물, 이것들이 반드시 있는 삶임을 우리가 반드시 고백해낼 수 있어야 하고요. 그것들을 미리 기억해내며 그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좋은 신앙과 확신 가진 믿음이 우리 삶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종교 생활, 종교 행위를 벗어나서 신앙생활이 그것이 종교 행위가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에게 다가오는 매일매일의 인생에서 고난을 통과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거룩을 지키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귀한 삶의 모습들을 지켜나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모습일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진짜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것, 가짜 신앙생활이 있겠습니까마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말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것은 내가 고난과 어려움과 역경을 계속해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의지해서 나를 부인하며 이겨나가는 과정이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유혹합니다. 반드시 유혹할 겁니다. 세상은 아무런 이유도 없이 우리를 미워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곳에 유혹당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안에 있는 어떤 육신의 정욕 때문에 죄를 즐기게 되고요. 그 죄에 안주하려는 죄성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유혹에 그렇게 단단하게 버텨내지 못할 것입니다.
신앙이라고 하면 고난을 통과해 나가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만들어져 가는 것, 그 모습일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삶을 산다라는 것은 세상적인 시선으로 볼 때 어려운 삶을 살고 있는 것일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모습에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참 불편하고 어려운 길로 돌아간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고난을 통해서 배우는 것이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 고난을 통해서 내가 견디기 어렵고 내가 이것들을 이겨나가기 어려울 것 같은 그 고난을 통해서 반드시 배울 수 있는 것 한 가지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고난 속에 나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내가 지금 해결할 길이 없고 어떻게 수습할 수 없을 것 같아 보이고 이제 이 문제가 내 눈앞에서 전혀 계속해서 더 커지기만 할 뿐 작아질 것 같지 않은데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나를 부인할 수 있는 자리에 선다는 것, 그리고 내가 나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의지하는 삶을 산다라는 것은 생각보다 많은 어려움과 아픔 가운데 놓였을 때 이것들에 도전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소중함을 우리의 고난을 통해서 배울 수밖에 없을 겁니다. 우리의 고난을 통해서 구원과 생명과 영생의 소중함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깨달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반드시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고난이 내게 유익이다, 그리고 참고 인내하라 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그 생명을 나에게 주신 그 하나님과 영원히 살 것을 준비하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일 것인데 내가 그 모습에 얼마나 도전하느냐, 그리고 당황하고 그 일들을 감당 못해서 우왕좌왕할지라도 내가 결국은 돌아 돌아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할 수 있다면, 그리고 결국은 내가 나를 부인하여서 이 고난에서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책임져 달라고 고백하는 순간이 있다면, 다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내 모습이 있다면, 여러분, 그것으로 조금씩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의 모습으로 성장해 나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어떤 신앙, 또 그 신앙적인 어려움과 시련이 있을지라도 이것을 견디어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견디어낼 수 있게 하실 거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견딜 수밖에 없게 우리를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내 앞에 나타난 고난 때문에 하늘에 약속하신 하늘의 영광된 생명의 면류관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실 요즘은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듣습니다. 세상에 많은 어려움과 우리가 겪고 있는 많은 신앙의 시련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다 견디어내서 받는 선물이 우리 신앙의 면류관이다 라고 이야기하면 그게 좀 보상처럼 느껴지지 않는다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이 처음 신앙했을 때를 떠올리시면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 나의 사건으로 받아들여지며 그것에 감격했을 그때를 떠올리시면 그 면류관을 얻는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신앙인에게 있어서 가장 큰 가슴의 흔들림이 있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보다 더 큰 은혜와 더 큰 보상이 없음을, 그것이 그 신앙 면류관이 더 큰 것임을, 그것보다 더 대단한 가치가 있는 것들이 없음을 고백해낼 수 있는 자리, 그것도 진심이 되는 그 자리가 아마 고난을 통해서 얻는 유익을 깨닫는 자리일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으로부터 괴로워하는 장면을 보는 부모는, 그것을 보며 즐거워하는 부모는 아마 없을 겁니다. 내 자식이 힘들어서 허덕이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것에 흐뭇해하는 부모는 아마 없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그 모습을 좋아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 앞에 나타난 고난 앞에서 그것에 대한 해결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려는, 또 하나님께 다시 의지하려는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할 것이고요. 그것을 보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자리가 아마 그 자리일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 앞에서 하나님께로 시선을 돌릴 수 있어야 합니다. 고통 앞에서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떠올릴 수 있어야 합니다. 너무 괴로운 이 순간에 성령님께서 나를 여전히 인도하고 계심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로 시선을 돌릴 때 내 앞에 놓인 그 어려움과 고난과 시련은 사실 시련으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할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할 것이지만 내가 하나님께 의지하여서 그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내가 하나님께 오히려 영광을 돌리는 그 자리에 서는 것, 이것이 우리 신앙인으로서의 고난을 감당해내는 모습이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고난 앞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고난 앞에서 하나님께 의지해서 생명의 면류관을 보면서 그것을 최고의 상급으로 떠올리며 내 앞에 놓인 이 어려움을 그 생명의 면류관보다 덜한 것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 살아가실 텐데요.
여러분 앞에 어려운 일들이 오늘 하루에 왜 없겠습니까? 또 머리 써야 될 일들, 또 힘든 일들, 가슴 아픈 일들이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그 일들이 내 앞에 드러났을 때 이제는 좀 다른 반응으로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당황하거나 한숨 짓기 이전에 하나님께로 시선을 돌릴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우리 성도로서의 모습을 온전히 가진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